국내 대표 라면 기업 삼양식품이 주당 100만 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황제주 등극이 머지않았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2일 오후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삼양식품은 98만 8천 원의 거래를 마치며 장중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장중 한때는 99만 7천 원까지 오르기도 했는데요. 불과 1년 전인 2024년 5월 3일 종가는 29만 5,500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1년 만에 주가가 3.37배, 무려 237% 넘게 오른 셈입니다. 이런 급등 배경엔 삼양식품의 사상 최대의 실적이 있습니다. 작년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133% 증가한 3,442억 원, 매출도 1조 7,300억 원으로 45% 가까이 상승했는데요. 특히 불닭볶음면을 중심으로 한 수출 호조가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증권가에서도 삼양식품의 황제주 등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유진투자증권, KB증권, NH투자증권, 메리츠증권 등 주요 증권사들이 목표 주가를 100만 원 이상으로 제시하고 있고요. 모 증권사의 연구원은 설령 미국의 25% 관세가 지속돼도 불닭볶음면의 브랜드 파워와 글로벌 수요로 충분히 극복 가능하다며 목표 주가를 110만 원으로 상향, 투자 의견은 매수 유지했습니다. K라면의 대표주자 삼양식품이 곧 황제라면주 타이틀을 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